기업 정보를 알려준 남자 기알남의 우종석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무엇이냐? 그래핀입니다. 자, 세계 삼 대 투자가로 불리는 짐 로저스 회장님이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래핀은 아마 향후에 인터넷만큼 인류에게 공헌하는 바가 클 것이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이 바로 대량 생산 능력을 갖추었고 그들의 잠재력이 엄청나기 때문에 그래핀은 한국이 이끌어 갈 것이다. 오늘은 서학개미 말고 우리 대한민국 개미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그래핀이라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먼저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핀이라는 것은 바로 흑연, 그라파이트, 연필, 심 거기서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우리가 이 원자 레벨보다 더 얇게 어떻게 우리가 만들 수 있냐, 바로 투디 그 평면 단위로 어떻게 볼 수 있냐, 우리가 어떻게 그걸 만들 수 있냐에 대한 고민부터 시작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그래핀이라는 것은 천구백사십 년도에 이미 발견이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만들지 몰라서 고민 고민 고민하던 찰나에 Friday Night Experiment라는 전체적으로 뭐 어, 엄청난 것 같지만 금요일날 우리 모여서 한번 실험이나 해보자, 이런 과학자들이 바로 이 그래핀을 발명하게 되었습니다. 가임과 노보셸로프라는 두 명이 붙어서 이 그래핀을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었고요. 연필심에서 스카치 테이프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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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많이 해가지고 결국 결국 그 얇은 하나의 원자 단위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발견을 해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래핀이란 것이 발견이 되면서 인류 역사상에 엄청난 한 획을 그었는데요. 그럼 왜 우리가 이렇게 그래핀에 환장을 해야 되냐? 지금부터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래핀의 꿈의 신소재라고 불리는 이유는 강도가 강철의 이백 배 정도가 되고요. 전기 전도성 또한 구리 전도율의 백 배 이상, 실리콘보다 백 배 이상 빠르게 전자가 이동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추가적으로 다이아몬드보다 두 배 이상 열 전도성이 좋으며 미식축구장 전체를 덮는 데 필요한 그래핀의 양은 단 삼 점 이 그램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얇은 막으로 전체적으로 덮을 수 있기 때문에 바로 높은 비표면적을 갖는다라고 할 수도 있고요. 유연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마지막 또 하나, 반사광의 차단율이 구십칠 점 칠 퍼센트, 즉 투명률이 좋다. 이렇게 강도, 전기전도성, 열전도성, 높은 비표면적, 그 다음에 투명률까지 너무 좋다 보니까 그래핀을 섞어서 정말 가벼운 자전거도 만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런 그래핀은 어디에 쓰이느냐? 바로 저 우종석이 항상 이야기하는 반도체에 쓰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도체 그래핀이 쓰일 경우에 고속도로를 깐다라는 표현을 쓰게 되는데요. 이 그래핀을 통해서 결국 저항도 육십 퍼센트, 즉 내가 달려가고자 하는데 어떤 게 막는 것들이 없어진다는 것이죠. 그리고 전하량도 이십 배, 즉 달려가고자 하는 전자들이 굉장히 많아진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고주파 신호를 쓰는 여러 가지의 제품에 쓰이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도에 이것을 개발을 하고 또 발표를 국내 연구진에 의해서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핀은 삼성 내부에서도 굉장히 많은 실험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디램이나 낸드 플래시 이런 데도 조만간 적용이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래핀의 가장 핵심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그래핀이 좋다 좋다 좋다, 그리고 삼성과 국내 연구진들이 굉장히 많은 연구들을 하고 있다. 물론 해외도 하고 있지만, 그런데 결론적으로 그래핀은 왜 우리 주변에는 없을까요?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작은 워닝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핀이라는 것은 꿈의 신소재라는 이름을 단 것처럼 꿈의 신소재입니다. 아직은 현실화되어 가는 여러 가지 과정들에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차 전지에 대해서도 이야기했고 라이다에 대해서도 얘기했지만 그만큼의 실전, 실효성 있는 이야기들이 아직은 전해지지 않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그래핀 관련돼서 같이 투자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회사가 있고 제가 그 회사들을 하나하나 꺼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긴 하겠지만, 자칫 잘못하면 이것이 우리가 굉장히 경계하는, 투기를 하지 말고 투자를 하자라는 저의 신념과도 잠시 멀어질 수 있는 부분이 있기에 여러분들에게 워닝을 살짝 드리면서 기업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것들이 언젠가는 분명히 떠오르겠지만 현재 해결해야 될 여러 가지 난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난제 중에 제일 큰 것이 무엇이냐? 바로 대량 생산입니다. 자, 반도체 소자나 웨이퍼가 육 인치, 팔 인치, 십이 인치 굉장히 커지면서 그런 것에 다 쓰이게 되려고 하면은 아무래도 대량 생산이 가능해져야 되며, 현재 반도체를 만들고 있는 실리콘 위에서 마음대로 자유자재로 생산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것들이 다 완료가 어느 정도 돼서 반도체 양산에 들어가서 아무 일 없이 잘 쓰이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 모든 회사들이 쫙 떡상을 할 수 있겠지만, 현재는 기술적 가치로 봤을 때 대량 생산에 대해서는 아직은 다소 좀 부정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한 대량 생산에 성공을 한다 하더라도 이것이 언제까지 될 수 있는지, 진짜 제품에 적용이 되는 양산 단계로 양산에 어느 정도 수율을 만들어내는 데까지는 또 수년이 걸릴 수 있으니 여러분들 정말 가치에 투자를 하신다는 생각으로 고민을 하시고 이후에 볼 수 있는 종목으로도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대용량에 대한 생산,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국일제지가 되겠습니다. 국일제지는 이미 그래핀이라는 테마로 엄청나게 올랐던 적은 있습니다. 국일제지의 자회사인 국일그래핀이라는 회사가 그 핵심 역량을 갖고 있는데요. 이 국일제지가 아무래도 여러분들 생각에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래핀의 대량 생산의 어떤 핵심적인 기술을 잘 만들어내서 정말 그거를 가능케 한다 하면은 국일제지는 아무래도 엄청난 기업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회사는 여러분들이 다소 조금 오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깊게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 기업인데요. 나노메딕스라는 예전에 이름으로 있다가 현재는 이엔플러스로 이름을 바꾼 기업이 되겠습니다. 이엔플러스 같은 경우는 아래 자회사로 스탠다드 그래핀이라는 회사를 갖고 있습니다. 스탠다드 그래핀은 현재 이 차 전지 쪽에 그래핀을 넣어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역량들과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차 전지라는 것들이 점점점 뿜뿜뿜뿜 올라가고 있는데 이들이 굉장히 많이 어려워하는 거는 결국 용량에 대한 것과 그 다음에 라이프 사이클, 생명 주기 이런 것들이 필요로 하게 되는 것인데요. 이 용량에 대한 어떤 부분을 그래핀이 해결해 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어떤 희망이 있으면서 스탠다드 그래핀이 이 차 전지에 들어가게 되었고, 스탠다드 그래핀을 갖고 있는 이엔플러스의 사외이사로 바로 누가 들어왔냐? 짐 로저스가 들어오게 됩니다. 하지만 요런 그림들 자체가 검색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테마주다 혹은 이엔플러스에 투자를 한 짐 로저스가 크게 많은 투자를 하지 않았다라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는데 조금 더 심사숙고해서 지켜보면서 기술의 확실성을 갖고 언젠가 한번 여기에 크게 한번 우리가 도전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스탠다드 그래핀이 핵심 역량을 갖고 있고요. 이에 이엔플러스가 투자를 했기 때문에 현재는 어, 저희가 상장이 되어 있는 이엔플러스의 많은 여러분들이 주식 정보나 이런 것들을 받게 될 것 같은데요. 결국에는 그래핀이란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이 핵심과 그 다음에 그래핀이 갖고 있는 그 장점을 갖고 정말 크게 성장하는 시장인 이 차 전지 시장에 들어가 있는 이엔플러스와 스탠다드 그래핀, 이들이 결국 대한민국의 그래핀 시장을 어떻게 성장시킬지 그 부분 우리 같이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업 정보를 알려준 남자 기알남의 지금까지 우종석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